운동할 때 그리고 피로할 때 많이 섭취하는 이 아르기닌, 피로회복제의 대명사인데요. 해외 직구의 정말 최고 품질의 아르기닌을 한번 골라볼까 합니다. 이걸 고르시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해외 직구 아르기닌, 좋은 품질의 아르기닌을 좀 골라봤습니다. 해외 직구 제품을 고를 때 이 영상만 보고 빠르게 고를 수 있게 가이드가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목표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르기닌의 작용 기전, 효능, 섭취 용량, 그리고 제품을 선정하는 기준 정도를 빠르게 골라보고 그리고 나서 제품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르기닌의 작용 기전부터 빨리 말씀드리자면 산화질소를 만드는 원료, 그러니까 혈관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낮추고 생리활성을 촉진시키는, 그리고 남성의 그 비아 그땡 역할도 해주기도 하고 막, 그리고 인슐린의 어떤 저항성도 개선시켜주고 여러 가지 성인병을 예방하는 작용도 있다라는 데이터가 있고요. 간에서 단백질 독소인 그 암모니아를 해독시켜가지고 요소로 만드는 그 회로의 하나의 성분이 아르기닌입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합성하는 그 동화작용을 촉진시켜주는 그 mTOR라는 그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줘서 우리 몸의 근육 합성, 그리고 어떤 세포의 재생 이런 걸 촉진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아르기닌이기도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아르기닌의 효능도 있죠. 에너지 boosting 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서 성인병을 예방하고 혈압을 낮춰주고 간을 해독시켜주고 근육 합성해주고 그다음에 성적인 리비도를 높여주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크게 보면은 보통 건강관리 목적 또는 에너지 boosting, 운동할 때 근합성 이런 쪽으로 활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르기닌 섭취 용량은 일반적으로 보통 1000mg에서 많게는 12g, 12,000mg까지 섭취하기도 하고요. 일반적으로 국내에서 유통되는 제품들은 고용량이 많고 해외 직구 제품은 좀 용량이 낮습니다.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 섭취는 공복 시 섭취를 추천드립니다. 자, 아르기닌 자체의 주의사항도 좀 알아볼게요. 아르기닌의 주의사항은 아르기닌 성분 자체가 GRAS 등급, 그러니까 준필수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대단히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간혹 가다가 고용량을 오랫동안 섭취하다 보면은 라이신이 부족해지면서, 그 이유는 아르기닌이 흡수되면서 라이신과 아르기닌이 경쟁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면역 아미노산 라이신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기가 자주 걸리거나 포진 같은 게 단순 포진, 대상포진 같은 게 올라올 수 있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흔하진 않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그리고 너무나도 용량을 높게 먹다 보면 6000mg, 12,000mg 이렇게 먹게 되면은 저혈압이 생길 수도 있고 위장장애는 당연히 따라올 수가 있고요. 암 환우분들은 mTOR라는 단백질 합성, 세포 합성을 촉진시켜주는 그 단백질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암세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암 환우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일반 분들 전혀 문제 없어요. 고르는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가 어떤 염의 형태 아르기닌인지 봐야 됩니다. 그냥 L-아르기닌이 있고 자유형 아르기닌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음식에서 유래된 형태이지만 흡수율이 낮고 맛이 쓰고 냄새나 그런 것들이 좀 좋지 않아서 저가형으로 잘 쓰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아르기닌 염산염이 있는데, 염산염을 붙여놔서 그냥 무난한 안정적인 구조에 맛도 덜 쓰고 냄새도 괜찮은 일반적인 게 바로 아르기닌 염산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세 번째가 아르기닌 알파케토 글루타레이트라는 게 있는데 AAKG라고 불려집니다. 요거는 우리 몸의 그 에너지 대사하는 TCA 사이클에 들어가 있는 그 아르기닌 형태거든요. 그래서 피로회복에 좀 더 타겟팅 되어 있는 아르기닌이고요. 국내에는 못 본 것 같고 해외 직구는 좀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아르기닌에다가 뭐 시트룰린이나 오르니틴 같은 게 궁합이 좋거든요. 암모니아 해독 사이클의 원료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들어가 있는 걸 구매하시면 좋은데, 해외 직구 제품 기준으로는 시트룰린, 오르니틴 들어가 있는 거는 의약품으로 분류가 돼 있어가지고 현재는 통관이 막혀 있습니다. 국내 제품이 아무래도 가격 떼고는 더 좋은 것 같아요. 함량면이나 이런 성분의 다양성 면에서 더 좋은데 직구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직구 기준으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직구 제품 그냥 순수한 아르기닌 기준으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나우푸드 아르기닌 더블 스트렝스라는 제품이고, 이게 한 알당 아르기닌이 1000mg이 들어가 있고 가격이 저렴한 형태이고 먹기 편한 이런 타블렛 형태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섭취하면 되는 거죠. 건강 유지 목적으로 하루에 하나, 적극적으로는 하루에 3알, 많게는 6알, 2알씩 3번 드셔도 되는 거기 때문에 조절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두 번째 제품군으로는 AAKG, 아르기닌 알파케토 글루타레이트, 조금 더 피로회복에 타겟팅 되어 있는 아르기닌으로 골라봤는데요. 닥터스 베스트 즉시 방출 서방형 L 아르기닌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 두 알당 아르기닌 알파케토 글루타레이트 형태로 500ml, 500ml씩 해가지고 1000ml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절반은 빨리 녹는 거고 절반은 천천히 방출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르기닌 알파케토 글루타레이트를 즉각적인 효과를 보면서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적합한 제품이 닥터스 베스트 즉시 방출 서방형 L 아르기닌이라는 제품이고, 이런 제형적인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용량이 높진 않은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제품은 스완슨 AAKG 파우더 제품도 있어요. 이건 한 스푼 8g을 뜨면은 5g의 AAKG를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고용량의 피로회복 목적의 아르기닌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스완슨 제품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제품은 이제 조금 더 심혈관 쪽으로 타겟팅 되어 있는 거니까 건강 유지 목적으로 꾸준하게 섭취하기 좋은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쏜의 퍼퓨시아 플러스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 되게 좋은 배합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의 그 배합을 보시면은 하루 3알 섭취하는 기준으로 아르기닌이 1g, 1000mg 들어가 있고, 여기에 재밌는 게 활성형 엽산, 그리고 녹차 추출물, R리포산, 트랜스 레스베라트롤이 들어가 있는데, 활성형 엽산이 상당히 고용량이 들어가 있죠. 이거 하는 역할은 NO라는 산화질소를 형성하고 만들어낼 때 활성형 엽산이 그 작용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몸의 혈관독인 호모시스테인을 줄여줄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활성형 엽산이거든요. 그래서 활성형 엽산이 들어가 있다. 녹차 추출물은 항산화 성분이죠. 그리고 R리포산도 여러 곳에 쓰이는 항산화 성분, 그리고 레스베라트롤도 천연 항산화 성분이죠. 이것들 조합 자체가 되게 좋은 성분으로 해서 들어가 있다. 혈관 건강도 챙기고 여러 가지 질환도 예방하고 아르기닌의 효율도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조합의 제품이 이 쏜 퍼퓨시아라는 제품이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통관은 막혀 있는데 아마존 같은 데 검색해 보시면은 소스내추럴 아르기닌 시트룰린 제품도 있고 아르기닌 오르니틴 제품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간 해독이나 아르기닌 효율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성분인데 일반적으로 통관이 막혀 있으니까 구하기는 좀 어려우실 겁니다. 약들약. 요약하자면 무난한 거 나우푸드 아르기닌, 그리고 피로회복 쪽에 좀 더 타겟팅 되어 있는 제품이 AAKG라고 했는데 꾸준하게 하루 2번 정도 섭취해가지고 그 아르기닌 효율을 유지하실 분들은 닥터스 베스트 제품을 추천드렸죠. 고용량은 스완슨 제품, 그리고 심혈관 쪽 성인병 예방 목적으로는 쏜 펄퓨시아라는 제품 추천드렸습니다. 여기에서 그냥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아르기닌 직구 제품을 골라봤고요. 오늘 영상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빠르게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